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공통수학의 마지막 부분 합니다. 그죠? 오늘 이거 끝내고 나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대수를 시작합니다. 고2 과정이죠. 그래서 대수, 미적분, 확률통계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함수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무리식과 무리함수다. 우리 지난 시간에 분수함수에서도 분수 계산하고 분수함수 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무리식하고 무리함수를 하는데 무리식은 중학교 3학년 때 많이 배웠기 때문에 특별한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냥 무리식의 기본적인 연산만 하면 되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다? 분모 유리화다. 됐죠? 그래서 분모 유리화 하려면은 분모 분자에 루트 2 곱해서 2분의 루트 2 하는 거고요. 엄마가 몇 개일 때는, 두 개일 때는 뭐 하는 거죠? 이제 곱셈공식 쓰는 거죠. 그죠? 루트 3, 루트 2를 분모 분자에 곱해서 분모 뭐 한다? 합차 공식. 됐죠? 그래서 분모가 1이죠? 그래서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로 분모 유리화한다 라는 정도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무리식에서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분모 유리화 다음에 기본적인 무리식의 성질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넣어서 하고 와요. 다 중등에서 하고 왔고, 그래서 특별한 무리식에 관한 연산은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그냥 분모 유리화 잘하고 무리수를 계산하는 것, 제곱근의 성질 뻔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의 뭐 제곱이 3이다. 그 말은 x는 뭐예요? 3의 제곱근이잖아요. 따라서 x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다. 됐죠? 이렇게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이 반드시 두 개 등장한다라는 게 무리수에서, 루트에서 가장 기본적인 성질이고요. 저런 무리수의 계산과 뭘 분모 유리화만 잘 실시하면 기본적으로 무리식에 대해서는 특별한 연산이 없어요. 그죠? 됐죠? 이제 우리가 무리함수의 가장 기본 모델이 뭐죠, 여러분? 이거예요. 루트 x에 잘 보세요. 그림 그리는 건 너무 쉽죠? 왜냐면 0일 때 0이잖아요. 그죠? 그 원점을 반드시 지나고요. 1일 때 루트 1도 1이잖아요. 그죠? 2면 루트 2가 뭐예요? 1.414쯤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 되게 단순하죠? 굉장히 단순한 거죠. 분수함수는 점근선을 비롯한 많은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무리함수 이렇게 간단해. 시작점이 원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는데 내가 만약에 x의 부호를 살짝 바꾸면 무슨 대칭이죠, 여러분? 그림이 y축 대칭이에요. 그죠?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x가 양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루트 안이 음되니까 뭐 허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y의 부호를 바꾸면 뭐죠, 여러분? y의 부호를 바꾼다는 얘기는 이렇게 바꾸는 거잖아요. 됐죠? 그래서 x축 대칭이 되고요. 또 둘 다 바꾸면 뭐가 될까요, 여러분? 둘 다 바꾸면 원점 대칭이 되겠어요. 그죠? 이놈은 원점 대칭. 이놈 뭐가 바뀌었어요? y보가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 이놈과 이놈은 또 뭐가 바뀌었어요? x, y가 다 바뀌었죠? 따라서 원점 대칭이 된 겁니다. 됐죠? 그래서 루트 x라는 그림을 그리면 되고요. 저게 뭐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분수함수를 복잡한 것도 없고요. 그죠?
저런 기본 모델만 잘 잡으면 그러면 특별한 의미가 없대요. 뭐 저건 무리함수는 분수함수처럼 무슨 표준형 일반형도 없어요. 그죠? 단 평행이동은 있죠. 그렇죠? 이 그림을 우리가 뭐 x로 2만큼 y로 3만큼 가져가면 y-3은 루트 x-2니까 기본적으로 뭐는 루트 x-2 플러스 3이다. 그래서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 뭐가? 원래 이런 원점에서 시작한 무리함수가 x로 2만큼 y로 3만큼 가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특별한 논리는 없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냥 원점이 움직인다, 평행이동도 이게 생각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리함수에서는 분수함수처럼 복잡한 논리는 없고요. 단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무리함수를 하는 이유는요. 보세요, 여러분. 우리 고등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함수가 이차함수예요. 됐죠? 이차함수가 가장 중요한데 이차함수의 역함수가 빨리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차함수 1대1 대응함수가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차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이차함수의 역함수를 만들어내려면 대칭축을 기준으로 한쪽을 포기해야 돼요. 그래서 왼쪽을 포기할까요? 그러면 x를 양이라고 가정하면 그럼 역함수 구해볼게요. 이제 역함수 구하면 어떻게 돼요? x가 자리 바꾸니까 되고요. y는 꼴로 풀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인데요. 그죠? 원래 정의역이 뭐였어요? 양수였죠? 그러니까 y값도 양이었고요. 그죠? 이것이 역함수가 대 똑같아요. 어차피 역함수 자리 바뀌어 오니까 정의역도 공역도 치역도 다 양양이어야 되거든요. 그죠? 그런데 y값이 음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음수를 없앤 거예요. 그래서 요 이차함수의 역함수가 바로 뭐가 된 거예요? 얘가 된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차함수 역함수 때문에 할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무리함수를요. 응? 그래서 우리가 이차함수가 아까 이런 함수였었는데 이놈을 y equal x의 대칭, 역함수 y equal x의 대칭되죠? 대칭시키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무리함수고요. 얘가 이차함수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놈과 이놈이 y equal x에 대칭된다. 됐죠? 그래서 이놈과 이놈을 연립으로 안 풀어도요. 결국은 이놈과 이놈을 연립으로 풀면 됐다 그랬죠? 원래함수 역함수를 풀어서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함수와 이 y equal xy 직선의 교점, 다시 말하면 뭐 x를 묶고 x-1이잖아요. 그죠? 교점이 뭐예요? 0하고 1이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참수와 무리함수도 y equal x에 대칭된다는 사실이 바로 역함수의 가장 포인트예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잘 생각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논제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죠? 조심해야 되는 게 그게 바로 뭐였었냐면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우리가 식을 줄 때 이렇게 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y는 뭐 2x-1 플러스 3이다. 됐죠? 이게 주면 x는 루트 2y-1 플러스 3이다. 이걸 보고 x의 자리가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무슨 함수인 거예요? 역함수다라는 사실을 빨리 알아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는 교점 구하라 했을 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날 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그림만 그리면 이건 역함수니까 그냥 빨리 그릴 수 있어요. 그죠? 요 그림이 뭐였어요, 여러분? 요 그림이 루트 2x 그림을 잘 보세요. 이거 x 마이너스 뭐예요? 2분의 1이죠? 이렇게 묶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루트 2x 그림을 x 얼마만큼? 2분의 1만큼, y 얼마만큼? 3만큼 움직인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 그림이 이렇게 된다고요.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요 놈은 이놈의 역함수니까 y equal x라는 그걸 그어서 2분의 1과 3이면 어디 오겠어요? 이 그림이요? 이게 역함수로 오면 여기 y equal x 대칭시켜 볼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대칭시키면 이 점은 어디로 오겠죠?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그죠? 3으로. 그래서 요 점이 일로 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놈의 역함수는 바로 뭐다? 이놈이다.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얘기죠. 그치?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우리가 역함수라는 걸 머릿속에 잘 인지하고 있어야만 기본적으로 이런 논리들을 쉽게 그릴 수 있고, 쉽게 그려야만 이제 우리가 면적 문제나 뭘 좌표 읽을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 무리식과 무리함수를 하는 이유는 특별히 분수함수처럼 복잡하지 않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이차함수의 역함수가 무리함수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한다라는 사실을 잘 명심해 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리함수에서 x의 자리가 바뀌면 역함수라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이해해야 되고요. 이것이 보기 좋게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그죠? 이거는 지금 x 잘 바꿔서 바로 보이지만 실은 이렇게 넘어오면 뭐죠, 여러분? x-3이고요. 루트 2y-1 양변 제곱하면 뭐죠, 여러분? x-3의 제곱이 2y-1이고요. y는 꼴로 풀면 뭐죠, 여러분? x-3의 제곱 플러스 1을 2로 나눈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놈의 역함수가 실은 이거인 거죠. 됐죠? 그래서 이 그림과 이 그림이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칭되는 건데 이것도 대충축이 뭐예요? 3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가 다 역함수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죠? 대충적으로 한쪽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3이라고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됐죠? 그래서 이놈의 역함수를 구했을 때 이 정의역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정의역이 뭐였었죠, 여러분? 이거 루트 안이 음될 수 없으니까 2x-1이 양수면 x가 2분의 1보다 크다는 게 원래 함수의 정의역이었어요. 됐죠? 그리고 이 함수는 아까 함수가 뭐에서 우리가 그렸을 때 아까 그랬을 때 x가 2분의 1이고 y가 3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됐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함수값이 3보다 크다 했잖아요. 이놈이 역함수로 올 때 어디로 와요? X, y 값의 범위가 x로 오잖아요. 그죠? 또 이 x의 범위가 어디로 와요? Y로 오거든요.
됐죠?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무리함수, 역함수를 생각할 때는 반드시 정의역과 치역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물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원래 함수의 정의역은 2분의 1 크도 3보다 크고, 원래 이차함수에서도 이게 정의역이 치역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역함수로 갈 때는 반드시 이렇게 xy 자리가 바뀐다는 사실을 명심해 두고, 우리가 무리함수, 역함수가 이차함수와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관계를 갖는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기본적으로 문제 풀 때 잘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사실을 잘 이해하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생각보다 무리식과 무리함수의 기본적인 계산법이나 그래프의 논리가 되게 단순해요. 그죠? 분수함수처럼 복잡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 사실 여러분이 명심하시고 이 마지막 단원 연습을 충분히 잘 하셔서 공통수학 2를 시험 보는 학교들이 가끔 있죠. 보통 예전에는요, 특목고나 자사고 이런 데서 고1 때 과정을 많이 끝냈어요. 1학기 때 공통수학 다 끝내고요. 공통수학 1, 2 다 끝내고요. 2학기 때는 고2이라는 대수 미적분 다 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가 되냐면 고1 수학이 심화가 안 되다 보니까 수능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죠? 수능은 뭘 고1 수학이 수능에 나오진 않지만 고1 수학을 심화가 안 돼 있으면 수능 어려운 문제가 안 풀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사고에서 특별히 상위권 학교에서도 고1 때는 고1 심화시키자라고 교과과정을 많이 바꿔놔 되게 많아요. 그죠? 요즘은 그게 추세인데 이제 수능이 조금 강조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욕심을 내가지고 고1 때 다시 고1, 고2 수학을 다 끝내는 학교들이 몇 개 생겼더라고요. 그죠? 이거 되게 위험한 발상이에요. 그러니까 고1 때는 고1 심화를 철저하게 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선행을 했으려면 미리 했어야죠. 그래서 미리 했어야 돼요. 중학교 때. 그죠? 근데 지금은 너무 늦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고1 때는 고1 심화를 충분히 해서 앞으로 등장하는 대수나 미적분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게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명심하시고요. 고1 수학의 끝부분에 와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연습을 많이 해서 충분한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대수와 미적분에 도전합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